본인이 움직이라는 거예요. 남 시키지 말라라는 거예요. 있는 것만큼 잘해줘야지 그 직원들이 따라줘서 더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미리 보는 대박나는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이제 갑진년의 대박나는 띠로 말띠도 뽑아주셨는데요. 우리 말띠분들 어떤 좋은 일들로 인해서 이제 2024년에 기쁜 소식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집도 사고 내 사업도 하고 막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막 그런데. <laughs>
<laughs> 집도 사고 이제 내 사업도 하고.
엄청 좋은 거죠. 요즘 이 집 사기도 힘든데, 그죠? <laughs>
그러면 어쨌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금전적으로 조금 좋아진다라는 거죠.
네, 여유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움직이는 만큼 다 돈이다. 그래서 많이 움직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 일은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앞뒤 안 가리고 정말 열심히 뛰기도 해요. 그게 막 나에게 도움이 되고 이게 돈이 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열심히 뛴 만큼 다 돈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 말띠한테는.
그러니까 우리 말띠분들은 좀 어쨌든 움직여야지 돈이 들어오는 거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본인이 움직이라는 거예요. 남 시키지 말라라는 거예요. 나 이제 좀 돈 좀 벌었다고 내 사장이라고 내가 안 움직이고 니 갔다 와. 귀찮아서 너 저기 갔다 와. 너 이거 해 저거 해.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지. 내가 움직인 만큼, 내가 움직이는 만큼 대표가 사장이 내가 움직이는 만큼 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내년엔 집도 짓고 뭐예요? 사업도 하고 그냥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크게 바라봤을 때는 금전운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거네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집 짓고 사업을 시작하려면 돈이 있어야지 돼요.
그쵸. 우리 말띠분들 제가 말띠이고 싶을 만큼 정말 금전적으로 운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끝으로 우리 말띠분들에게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계속 그냥 그 대표가 됐든 그 말띠신 분들 중에서 상사하면은 밑에 직원들한테 잘해줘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가 있는 것만큼 잘해줘야지 그 직원들이 따라줘서 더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베풀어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야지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